자신의 사주팔자 찾는 법 영상으로 자신이 보고자 하는 사주팔자 여덟 글자를 모두 찾으셨죠? 이제 오늘은 중요한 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그림에 표시된 자리에 있는 글자를 잘 파악합니다. 아래에 있는 글자를 지지라 하고 지지는 모두 열두 개, 자, 묘, 사, 미, 유수술 입니다. 우리는 흔히 띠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곤 하죠. 나는 돼지띠예요. 쥐띠예요처럼요. 그런데 그 띠, 즉 십이지지는 단순한 동물 상징이 아니라 우리 삶의 흐름, 성격, 감정, 인간관계의 뿌리를 담고 있는 아주 중요한 열두 기운입니다. 특히 내가 태어난 달일과 날일 속에 들어있는 지지는 나의 타고난 기질과 가장 본능적인 성향을 결정해요. 오늘 영상부터는 이십이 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며 그 안에 담긴 기운의 성격, 인간관계, 연애 스타일, 건강과 적성까지 부드럽고 깊이 있게 풀어드릴게요. 여러분의 월지와 일지를 확인해 두셨다면 지금부터 그 기운의 본성을 함께 탐색해 볼까요? 오늘은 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금날이 선 금속, 정확함과 거리감 사이. 신금은 십이지지 중 아홉 번째로 가을의 초입과 원숭이를 상징하며 날카롭고 강인한 금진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일. 특징. 신금은 가을 초입, 금속이 날을 세우기 시작하는 시기를 상징합니다. 따라서 신금의 성향은 정확함, 단호함, 냉정한 판단력, 고독한 집중력이 핵심이에요. 내면은 강하지만 겉으론 조용하고 무심한 느낌을 줄 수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는 말없이 자기 기준이 뚜렷한 사람으로 비춰지죠. 신금은 사람을 잘 관찰하지만 먼저 다가가기보다 상황을 지켜보는 타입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선 긋는 태도를 보일 수 있고 친해지기 전까지는 딱딱하다, 차갑다는 인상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한번 신뢰를 얻으면 묵묵히 의리를 지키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관계를 지속하려는 의지가 강합니다. 상대에게 휘둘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관계에서도 내 중심을 고수하려 해요. 강한 결단력과 추진력. 신금은 가공되지 않은 강철처럼 단단하고 목표를 위해 과감하게 밀고 나가는 힘이 있습니다. 언변이 좋고 말하는 자태가 아름답고 역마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철함과 분석력. 감정보다 이성적 판단을 중시하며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납니다. 다재다능한 원숭이의 상징처럼 영리하고 다양한 기술과 재능, 임기응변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공정함과 정의감. 불의에 타협하지 않고 공정한 판단과 책임감을 중요시합니다. 외윤의 강 겉으로는 유쾌하고 사교적이지만 내면은 냉정하고 복잡하며 감정 표현이 서툴 수 있습니다. 이 장점 단점.
장점. 장점은 현실적 판단, 정확성, 전략적 사고, 침착함이며 두뇌 총명하고 다양한 재능과 순발력이 있습니다. 임기응변에 능하고 의리와 의협심이 있죠. 결단력과 추진력, 목표를 위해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이 강합니다. 책임감 맡은 일에 철저하며 신뢰를 받기 쉽습니다. 공정성과 정의감, 사회적으로 신뢰받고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재다능, 순발력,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며 임기응변에 강합니다. 단점. 단점은 경직, 거리감, 완고함, 유연성 부족입니다. 합리적이고 현실적이나 이기적인 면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냉정함, 무뚝뚝함, 감정 표현이 부족하고 인간관계에서 차갑게 보일 수 있습니다. 고집, 완고함, 자신의 신념이나 주장을 쉽게 굽히지 않습니다. 감정 기복, 불안정성, 내면적으로 예민하고 신경질적이거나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타인과의 소통 부족, 공감 능력이 약해 깊은 관계 형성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삼. 직업, 표현, 연주, 발표하는데 천부적 재능이 있어서 즉 무대 체질, 끼가 있다고 볼 수 있고, 가을은 열매, 결실의 계절이므로 금전, 법무, 세무, 의료, 금융, 자동차 등을 상징합니다. 언변이 좋음으로 소개업 등도 적합합니다. 또한 신금은 철저하고 분석적인 기질을 지녔기 때문에 전략, 기획, 분석, 법률, 수사, 회계, 정비, 금속, 디자인, 금융 같은 정확성과 집중을 요구하는 분야에 적합합니다. 또한 자신을 단련하며 타인을 리드할 수 있는 코칭, 컨설팅, 무술, 군경직, 관리직 등에서도 역량을 보입니다. 즉, 정확한 규칙 속에서 스스로를 증명하는 일에 적합하죠. 분석, 기획, 전략 분석가, 기획자, 전략가, 회계사, 컨설턴트, 프로그래머, 데이터 전문가, 법률 공공관리 변호사, 검사, 경찰, 군인, 세무사, 공무원, 기술공학 금속정비 엔지니어, 금속기계 정비 자동차 철도무기 관련 업종, 수공예, 보석 관련 업, 의학정밀 분야 의사, 치과의사, 침술사, 연구원, 품질관리, 언론 콘텐츠 언어작가, 편집자, 번역가, 언론인, 콘텐츠 제작자, 공통 특징 정확성, 책임감, 분석력, 냉철함, 기술력, 명확한 판단이 필요한 분야의 강점. 사. 금전. 신금은 지출을 절제하고 안정과 자기 컨트롤을 기반으로 금전을 관리합니다. 낭비보다는 목표가 명확한 소비, 투자에 강한 집중을 보이죠. 다만 지나치게 조심스러워 기회를 놓칠 수도 있으며 감정 소비에는 매우 인색합니다. 금전 문제로 감정이 흔들리는 일이 적은 대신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완벽주의적 면모가 있습니다. 현실적 재물 감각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재물 관리에 능하며 결과 중심의 재테크의 강점이 있습니다. 위험 요소 지나친 완벽주의나 고집, 감정적 소비, 인간관계에서의 불필요한 경쟁이 금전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기적 자산 축적 꾸준한 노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재산을 모으는 경향이 강합니다. 오. 연애 결혼. 신금은 연애에서도 신중하고 경계심이 많은 타입입니다. 쉽게 마음을 주지 않으며 감정보다 조건과 신뢰를 중시해요. 그래서 상대에게는 정이 없어 보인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죠. 하지만 속으로는 자기 사람에 대한 책임감이 매우 강합니다. 의리 있고 일관된 태도로 상대를 지키려 하며 내 사람이 되었다고 느끼면 끝까지 지켜주려는 강한 헌신력을 발휘합니다. 겉은 쿨, 속은 뜨거움. 겉으론 유쾌하고 쿨해 보이지만 내면은 진지하고 감정이 깊으며 자기 컨트롤이 강해 쉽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밀당의 고수 감정 표현과 솔직함 사이에서 밀고 당기기를 잘하며 연애에서 긴장감과 신비감을 유지합니다. 집착 소유욕 감정이 깊어지면 소유욕이나 질투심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현실적이고 헌신적 결혼 후에는 책임감과 헌신을 중시하지만 감정 표현이 부족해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육. 건강. 신금은 금기진치의 특성상 폐, 호흡기, 대장, 피부, 신경계에 민감합니다. 특히 긴장성 질환, 스트레스성 염증, 과민성 대장 등에 주의가 필요해요. 감정을 억누르고 혼자 끌어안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몸 안에 기운이 맺히면 빠져나오질 못하는 구조가 됩니다. 관련 부위 폐, 대장, 기관지, 피부, 뼈, 신경계. 건강 유의점 신금이 강하면 건조증, 비염, 과민성 장질환, 피부 트러블 등. 신금이 약하면 우울, 피로, 결단력 저하, 면역 약화 등. 관리법 수분 섭취, 호흡기 건강관리, 유산소 운동, 명상 등으로 긴장 해소 필요. 따라서 호흡을 깊이 하거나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배출 활동이 필수입니다. 요약. 신금은 결단력, 책임감, 분석력, 다재다능함이 강점이며 냉정함, 고집, 감정 표현 부족이 단점입니다. 분석기획법률 기술정밀 분야에 적합하고 금전연애 건강 모두에서 균형 잡힌 자기 관리와 부드러운 소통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열두 가지 지지 중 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띠나 동물로만 알고 있었던 지지가 사실은 우리의 감정, 성향, 관계, 삶의 방향성까지 담고 있다는 점 느껴지셨죠? 여러분의 월지나 일지를 다시 들여다보며 나는 어떤 기운과 함께 살아가고 있을까? 한 번 더 생각해 보셨다면 이 시간이 충분히 의미 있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이 여러분의 자기 이해와 가족, 친구 등 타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앞으로의 선택과 방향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계속해서 십이지지에 대해 시리즈로 영상이 올라가니 계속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사주를 더 쉽고 따뜻하게 풀어드릴 수 있는 콘텐츠로 계속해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